그래요? 있어요? 들어본 거?
잠자리가 낮게 날려.
어, 먼 곳의 소리가 잘 들리면 비가 온다. 솔개가 높이 날면 날씨가 맑고 낮게 날면 비가 온다. 개미가 자기 집 구멍을 막으면 비가 온다. 아침에 노을이 지면 비가 온다. 이런 얘기. 별이 반짝거리면 움직이면 다음날 비가 온다. 이렇게 해서 일본에 비가 온다는 그런 이야기를 좀 꾸며놨어요. 우리 집 일기예보. 기상캐스터예요. 무슨 얘기가 나올 것 같아요? 우리 집 일기예보야. 저, 저, 저기압, 저기압, 고기압. 누구에 대한 얘기가 나올까요? 가족에 대한 것을
가족의 기분?
가족 날씨
날씨로 표현한 거야. 애들 되게 좋아해요. 오늘 우리 집 날씨는 맑음.
음.
뭐라고요? 우리 집 날씨는 맑음.
우리 집 날씨는 맑음.
굿모닝 우유야. 그래서 우리 집 우체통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음.
자, 맑음데 하지만 일어나 보니 홍수가 나고 말았어요. <laughs> 허둥지둥 지각돼서 홍수는 뭐 해서 홍수 났어요?
이불에 오줌 쌌.
오줌을 쌌어요. 몇 살일까요?
썼어.
<laughs> 자, 아침 한때 태풍이 몰아치는 곳도 있겠고요. 이제 일기예보를 해.
음.
왜 태풍이 몰아쳐요? 홍수 나갖고 빨래 하려니까 엄마에게는 태풍이 어, 몰아치는 것도 있겠고요.
음, 잔소리.
끈적끈적 매우 안 좋은 기분이다.
음.
그러니까 애들한테 이렇게 하면 좋겠죠. 그러니까 가족의 일기예보를 좀 해보라 그러세요. 때때로 흐려지기도 하겠습니다. 왜 흐려졌어요? 이제 얘가 오줌 쌌다고 지금 혼나고 있잖아. 빙글빙글 전화, 전화와의 태풍. 이제 아버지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있어요. 가족에 대한 일기예보를 하고 있어요. 이웃집 아줌마 머리에는 회오리 바람이 지나가고, 자, 이웃집 아줌마한테 왜 회오리 바람이 지나갈까요? 안내문, 도둑을 조심하세요. 도둑이 나타났었나 봐. 에치, 바람 따라 온 감기. 그러니까 지금 이웃집 아줌마가 머리에는 회오리 바람이 지나간 거는 도둑이 왔었나 봐요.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났나 보세요. 점심에는 보슬비가 내리겠어요. 왜 보슬비가 내려요? 오늘 점심은 이 아저씨는 닭튀김. 보슬비 내리는 거는 어때요? 지금 뭐 먹고 있어요? 지금 여기 지금 찻잔에다가 맛있는 음식을 해갖고 먹고 있어요.
비 오는
기분이 어떻게 보슬비 내리는 것처럼 좋다는 거예요. 자, 오후 한때 소나기가 오는 것도 있겠고요. 왜 소나기가 와요? 이 엄마가 울고 있어.
드라마 먹어서
연속극 보고 울고 있어요. 되게
겨울 연가인데?
겨울 연가인데.
겨울 연가. 응.
대용준.
아, 대용준이야.
일본 책에 일본 책에서 여기서는 설레는 사랑인데.
엄마가 엄마가 복 받으셨다고.
아, 한참 인기였죠, 그죠?
네.
겨울연가. 꾸박꾸박 따뜻한 햇살. 그래서 오후한테는 소나기가 오는 것도 있겠어요. 이제 보고 또 할아버지에게는 뻥튀기 같은 쌀아기 눈이, 할머니에게는 딸기 빙수 같은 진눈깨비가 날리겠습니다.
강력하게 불어오는 바람. 이 사람 아빠는 또 사장님한테 야단 맞고 있는 거야.
아,
지금 아빠에 대해서는 여기 밑에 나와 있고, 지금 할아버지는 뻥튀기 같은 쌀아기 눈이 이제 맛있는 뻥튀기 먹고 있으니까 이해하시죠?
음,
자, 쌀가게 아저씨 머리에는 지진이 관찰되고 있는데요. 왜 지진일까요? 빛나리표, 맛있는 빛나리표 쌀. 지진이 왜 일어났을까요?
가발이 벗겨졌어요.
음, 가발이 벗겨졌어요. 휘청휘청 떨어지는 기운. 지진이 난 거는 하, 그 저기 뭐야 사장님한테 혼나갖고 휘청휘청 떨어지는 기운.
음.
또 따라서 곳에 따라 산사태가 일어나겠습니다.
아,
<laughs> 왜 산사태가 일어났어요? 어, 지금 막 할아, 할아버지서부터 지금 뭐 애가 하는 거 모든 것들이 그냥 한꺼번에 쭈르륵.
장난감 이런 게 다 한 번에 쏟아졌어.
약, 약! 다시 기합을 넣었어. 아빠는 다시 기합을 넣어요. 여기에 이 아빠의 삶이 더 좀 이렇게 마음에 와 다가요.
음,
여러분 남편 좀 생각하면서 엄마 머리 위에 먹구름이 몰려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여러분들도 먹구름, 아, 집에서 맨날 이런 일 겪죠. 찰랑찰랑 이제는 잔잔한 파도가 있다. 이제 이 아빠에게도 잔잔한 파도, 먹구름이 몰려 있는데 이 아빠에게는 이렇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천둥 번개가 우르릉 꽝꽝꽝. 여러분들 이제 집에서 많이 하죠? 음, 한번 그냥 우르릉 깡깡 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저녁 무렵에는 고운 무지개가 둥실 떠오르고, 오늘은 일찍 퇴근해야겠다.
음.
그러고 이제 아빠가 왜 고운 무지개가 둥실 떠올랐어요? 얘는 막 울고 있네. 누구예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코가 막 나오고 지금 불조심이라고 붙여놓고 지금 뭐를 하고 있어요? 엄마는 요리하고 있어요.
저녁 준비.
저녁에. 할머니도 돕고 있고 둥실 떠올라서 우리 집 목욕탕에는 안개가 모락모락 피어올라요. 누구 목욕하고 있어요? 아이들이 지금 이거 아이들 것 같죠?
아빠, 아빠랑 같이 하는 거.
아빠가 해줘요. 아빠랑 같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해주니까 얘가 모락모락 나는 거예요. 지금 애들하고 목욕해요? 집에서? 음, 그때 나이죠. 우리 집 날씨는 내일도 맑겠지요. 이러면서 나와요. 그래서 화산 활동이 점점 활발해지고 있으므로 이상으로 우리 집 일기예보를 마칩니다. 화산 폭발 뿡 이러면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책을 보고 뭐를 해야 돼요? 우리 집 일기예보를 한번 해보라면 애들 참 잘해요.
음.
그래서 엄마는 어느 때 어떻게 이거를 그제 조금 각색해서 하면 되게 잘, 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집 일기예보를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는 화백이.